트럼프의 둘째 아들 에릭, 그는 왜 이렇게 비트코인에 대하여 무한한 신뢰를 가지게 되었겠습니까? 트럼프 대통령은 왜 비트코인에 이렇게 적극적인 사람이 되었을까요? 미국의 주류 중에 주류이고 기존의 경제 시스템의 기득권자 중에 기득권자인 트럼프가 왜 비주류 중에 아웃사이더, 낮고 천한 자들이 가지고 노는 비트코인의 매력에 빠져버렸는가, 이 말을 하려고 한다는 말입니다. 트럼프가 돈이 없습니까? 비트코인으로 돈 벌려고 비트코인 옹호론자 된 것 같습니까? 아닙니다. 그러면 왜 비트코인 대통령 되려고 합니까? 비트코인 투자자들이 많으니까 투자자들의 표심을 얻기 위해서라고 생각합니까? 아니라니까요. 트럼프를 과소평가하면 안 됩니다. 트럼프 보면 사업가처럼 생기긴 했죠. 돈 때문에 혹은 명예욕 때문에 그럴 거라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 미국의 대통령 정도 되려면 그 이상의 뭔가가 있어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귀에 총 맞아가면서 대통령 되려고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구독자이신지 시청자이신지 댓글에 영상이 너무 지루합니다, 이런 댓글을 봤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비트코인 호들러입니다. 마이크로소프트 빌 게이츠는 비트코인을 받아들일 마음이 아닐 겁니다. 비트코인에 그냥 투자하면 될 것인데 왜 이더리움 이티에프를 만지작거리는지, 그를 이해하기 위해서는 테슬라의 일론 머스크와의 관계를 먼저 살펴봐야 합니다. 이천이십이 년 삼월경이었던 걸로 아는데 당시 빌 게이츠는 세계 기후 문제에 깊은 관심을 가지고 자선 활동을 활발하게 하고 있을 당시 이와 관련해서 일론 머스크에게 자선 활동과 기후 문제에 관해 얘기하고 싶다고 먼저 문자 메시지를 보냅니다. 물론 일론 머스크는 어, 이를 수락했고 빌 게이츠는 테슬라 공장을 방문해 일론 머스크를 만났습니다. 아시다시피 그 당시 일론 머스크의 테슬라 주가는 하늘을 날아다니고 있었는데 일론 머스크는 주식 매각에 따른 세금 문제로 거의 팔조 원 정도를 자신이 설립한 자선기금에 기부를 하려던 상황이었는데 빌 게이츠가 머스크에게 세계 기후변화 해결을 위해 기부를 좀 하는 것이 어떠냐 이런 제안을 하게 됩니다. 여기에서 일론 머스크가 열을 좀 받았습니다. 아니, 내가 지금 전기차를 보급하면서 기후변화에 가장 많은 공헌을 하고 그로 인해 생긴 주식 매각 차익으로 이렇게 자선기금을 준비하고 있는데 내가 하는 일은 뭐 일 같지 않고 당신이 하는 일만 중요한 일인가? 만약 당신이 전기차 만드는 우리 회사에 투자를 하면 기후변화에 많은 공헌을 할 수 있는데 무슨 소리 하는 거냐, 이렇게 말하면서 그동안 섭섭했던 마음을 솔직히 털어놓습니다.
일론 머스크가 이렇게 물었습니다. 테슬라 공매도 포지션 아직 유지하고 있지 않나? 이렇게 물으니까 빌 게이츠가 이렇게 대답을 합니다. 미안하지만 공매도 포지션을 아직 유지하고 있다. 일론 머스크가 다시 말합니다. 테슬라가 기후변화 해결을 위해 가장 많은 일을 하는데 당신이 막대한 공매도 포지션을 갖고 있다. 당신의 기후변화 자선활동을 나는 진지하게 받아들일 수 없다. 이렇게 솔직하게 말해버렸습니다. 제가 들어도 그 말은 맞는 것 같습니다. 저도 그 당시에 테슬라에 투자를 하고 있었는데 어, 이것 때문에 테슬라 주가가 타격을 받았던 기억이 생생하게 나거든요. 빌 게이츠가 이중적인 모습을 보인 것 아닙니까? 자신의 자선활동에 기부를 하라고 하면서 찾아간 회사에 대해서 공매도 포지션을 갖고 있다는 것이 파렴치하다는 느낌이 들지 않습니까? 그 이후 몇 주가 지난 다음 일론 머스크는 당시 트위터 계정을 통해서 이렇게 꼬집었습니다. 빌 게이츠가 세계 기후 변화를 돕는 테슬라에 대해 여전히 수십억 달러 규모의 공매도 포지션을 갖고 있기 때문에 빌 게이츠를 믿기 어렵다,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짚고 넘어가야 할 내용이 있기는 한데, 빌 게이츠가 그해 오월 영국 런던에서 열린 한 행사에 참석을 해서 일론 머스크가 소셜미디어 트위터를 인수하는데 우려를 표하면서 일론 머스크가 트위터로 무엇을 하겠다는 것인지 분명하지 않다, 이렇게 말했는데, 저도 그 당시에는 머스크가 트위터를 왜 그렇게 비싸게 인수하는지 이해를 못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 당선 후에야 일론 머스크의 깊은 뜻을 좀 알게 되었는데, 당시 일론 머스크가 트위터를 인수하고 나서 제일 먼저 했던 일이 강제 차단된 트럼프의 트위터 계정을 복원시키는 작업이었던 걸로 압니다. 트위터 구독자들에게 찬반 여론을 물었던 것이 기억이 납니다. 일론 머스크의 이런 계획을 알고 있지 않고서는 빌 게이츠가 그렇게 의문을 제기할 이유가 없었을 거라고 생각하니, 그때 벌써 빌 게이츠는 일론 머스크가 트럼프를 도우기 위해 트위터를 인수한다는 사실을 눈치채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지금 빌 게이츠가 염려했던 대로 트럼프는 미국의 대통령에 당선이 되었고 일론 머스크는 트럼프의 최측근 핵관이 되었습니다. 빌 게이츠의 고민은 여간 아닐 것입니다. 빌 게이츠는 트럼프 정부의 비트코인과 가상자산에 대해 우호적 정책이 그다지 반갑지는 않을 것입니다. 한 가지 특이한 점은 빌 게이츠는 항상 일론 머스크와 비트코인을 동일시하고 있었다는 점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빌 게이츠는 비트코인 투자에 대한 조언을 할 때 세계 최고 부자 일론 머스크 테슬라 최고 경영자만큼의 재산을 갖고 있지 않으면 비트코인에 투자해서는 안 된다라고 말했던 걸로 기억을 합니다. 당시 블룸버그 티비에 출연한 빌 게이츠는 전 세계적으로 엄청난 관심을 끌고 있는 비트코인에 대한 자신의 의견을 말한 적이 있었는데, 머스크는 엄청난 돈을 가지고 있고 매우 지적이기 때문에 비트코인이 오르락내리락 하는 것은 걱정하지 않지만 많은 여윳돈을 가지지 못한 사람들은 이런 열풍 속에서 매수당할 수 있으니 머스크보다 가진 돈이 적다면 비트코인에 대해 조심해야 한다, 이렇게 조언을 했는데, 아니 세상에 머스크보다 돈이 많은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결국 빌 게이츠는 비트코인에 투자하지 말라는 말을 했던 것인데 그 이유가 일론 머스크처럼 돈 많은 사람들이 비트코인을 가지고 자기 마음대로 가격을 올리고 내리면서 비트코인을 사유화할 것이라고 오해를 했던 것 같은데, 지금 생각하면 빌 게이츠가 오해를 한 것이고, 알다시피 그 이후 일론 머스크는 비트코인으로 테슬라를 구매할 수 있다고 했다가 전기 사용이 많아 지구온난화의 원인이 될 수 있다고 하면서 테슬라의 보유분 비트코인을 일부 매각함으로써 비트코인 가격이 폭락하는 일도 있었습니다. 저의 판단은 빌 게이츠가 그 당시 품었던 비트코인에 대한 오해를 아직 해소하지 못한 것처럼 보입니다. 결국 인터넷이라는 혁명적 문명을 이끌었던 빌 게이츠조차도 이 혁명적인 비트코인이라는 어, 파도를 넘지 못하는 것 아닌가라는 생각이 든다는 말입니다. 이제 본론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주류들이 비트코인을 이해하기란 거의 불가능에 가깝습니다. 비트코인의 탁월함을 아는 자들은 중앙통제적인 세계 경제 시스템으로 인한 부조리함 속에서 한없이 무력해지는 자신을 발견한 사람들 중에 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의 차남 에릭 트럼프는 아버지 트럼프 당선인이 미국 역사상 가장 가상화폐에 친화적인 대통령이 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비트코인은 우리가 돈, 그리고 부, 미래에 대해 생각하는 방식의 근본적인 변화를 불러왔다고 하면서 비트코인이 지금까지 본 어떤 것보다 더 큰 잠재력을 가진 자산이라고 했습니다. 전통적인 은행 시스템은 시대에 뒤떨어졌다라고 말하면서 비트코인 같은 가상화폐가 이에 대한 해법이 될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그러면서 비트코인과 가상화폐 시스템을 가리켜 분산되고 투명한 새로운 금융 패러다임이라고 말했습니다. 에릭이 왜 이렇게 비트코인에 대하여 무한한 신뢰를 가지게 되었겠습니까? 트럼프는 왜 비트코인에 이렇게 적극적인 사람이 되었을까요? 미국의 주류 중에 주류이고 기존의 경제 시스템의 기득권자 중에 기득권자인 트럼프가 왜 비주류 중에 아웃사이더이고 낮고 천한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비트코인의 매력에 빠져버렸는가, 이 말을 하려고 한다는 말입니다. 트럼프가 돈이 없어서 얘기했습니까? 비트코인으로 돈을 벌려고 비트코인 옹호론자 된 것 같습니까? 그것이 아닙니다. 그러면 왜 비트코인 대통령이 되려고 합니까?
비트코인 투자자들이 많으니까 투자자들의 표심을 얻기 위해서라고 생각합니까? 아니라니까요. 트럼프를 과소평가해서는 안 됩니다. 트럼프를 보면 사업가처럼 생기긴 했습니다. 돈 때문에, 명예욕 때문에 그럴 거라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 미국의 대통령 정도 되려면 그 이상의 뭔가가 있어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귀에 총 맞아가면서 대통령 되려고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뭔가 의미 있고 가치 있는 일에 대한 욕구, 쉽게 말하면 자아실현의 욕구가 발동했다는 것인데 그것이 평화롭고 순탄한 순간에는 보이지 않다가 아까 말한 어떤 부조리함 속에서 자신의 무력함을 깨닫게 될 때 그것에 대한 이상이 보였다는 것입니다. 비트코인의 어떠함을 발견하게 된 사건이 있었을 거라는 말입니다. 저의 구독자인지 시청자인지 댓글에 영상이 너무 지루합니다, 이런 댓글을 봤습니다. 저도 지루하지 않게 비트코인 일봉 차트나 띄워가면서 언제 사라, 언제 팔아라, 몇 퍼센트 수익을 보고 빠졌다가 다시 사라, 뭐 이런 영상 만들 수도 있지만 아홉 번 성공을 하고 열 번째 실패하면 쪽박 차는 거 빤히 아는데 그런 거 추천할 수는 없지 않습니까? 비트코인 공부 공부하는 이유가 있다 이 말입니다. 그냥 몇 천만 원 투자해서 몇백만 원 수익 올릴 계획이라면 비트코인 할 필요도 없습니다. 미국 주식 해도 되고 변동폭 심한 알트코인 가지고 밤새 사고 팔고 사고 팔고 하면서 그 정도 수익은 올릴 수 있을 겁니다. 그러나 그것이 계속되리라는 장담은 못합니다. 자신의 탐욕을 억제할 수 있는 분이라면 트레이드 잘해서 소중의 수익을 올릴 수 있기는 할 텐데 어디서 멈춰야 할지 그 결정은 어렵지만 자신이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야기가 삼천포로 빠지기 전에 다시 돌아와서 트럼프가 왜 비트코인 대통령이 될 생각을 하게 되었는지 그 계기가 된 사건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지루하다고 생각하시는 분은 오늘 밤 폭등하고 있는 온도 파이낸스 같은 밈코인 트레이드 하러 가시고 비트코인에 대해서 좀 진지하게 알기 원하시는 분들이라면 구독 안 하셨다면 구독 한번 눌러주시고 제 영상을 끝까지 한번 봐주시면 비트코인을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우리가 잘 알지 못하지만 트럼프가 비트코인 옹호론자가 된 이유는 바로 이천이십일 년 일월 육일 미국 국회의사당 점거 사태와 밀접한 관계가 있음을 알아야 합니다. 그 내막과 진위를 다 파악하는 것은 사실상 불가능하고 다 알 필요도 없고 알 수도 없습니다. 그러나 이 사건으로 인해 트럼프라는 가문에 대한 국가의 통제가 어떠했음을 살펴보는 것은 매우 의미 있는 일입니다. 폭도들이 국회의사당을 점거한 이 사건으로 인해서 트럼프에게 가해진 조치들을 살펴보면 미국 상공회의소는 트럼프에게 지지 세력의 의회 점거를 중단시켜 달라고 촉구하면서 트럼프 탄핵을 주장했습니다. 페이스북과 트위터는 트럼프 대통령의 계정을 일시 정지시켰으며 아까 언급한 대로 트위터는 트럼프의 트위터 계정을 영구 정지시켰습니다. 틱톡도 이와 비슷하게 이 사건과 관련된 콘텐츠를 삭제했습니다. 트럼프 극성 지지자들이 애용했던 팔러에서 폭도들이 이 범죄를 모의한 것이 밝혀지자 애플 앱스토어와 구글 플레이 양대 마켓에서 팔러가 퇴출되었고 팔러가 위치한 클라우드 서비스인 아마존 웹 서비스에서도 웹 호스팅 서비스를 중단한다고 선언하면서 퇴출이 되었습니다. 미국 노동연맹 산별 노조협의회 총재도 트럼프에게 퇴진 또는 직무정지시킬 것을 요구했고요. 페이팔에서는 폭도들을 돕는 모금을 하는 계좌를 정지시켰습니다. 트위터는 칠만여 개가 넘는 계정을 정지시켰습니다. 도이체방크는 이 사태를 계기로 트럼프와 그의 회사와 더 이상 사업을 하지 않기로 했고, 시그니처뱅크는 트럼프 대통령 명의로 되어 있는 개인 계좌 두 개를 닫기로 했습니다. 그리고 제이피 모건 체이스와 아메리칸 익스프레스, 그리고 마스터카드, 모건 스탠리, 스트라이프 등 많은 은행업체들도 트럼프 대통령과 관계를 끊어버렸습니다. 유튜브에서도 트럼프 대통령의 공식 계정을 최소 칠 일간 정지시켰습니다. 미국 프로골프협회 피지에이는 트럼프 소유 골프장에서 개최하기로 했던 이천이십이 년 피지에이 챔피언십을 취소했습니다. 트럼프는 이 소식을 듣고 엄청나게 분노를 했다고 합니다. 트럼프에게 가해진 제재들은 여러분들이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제가 말하려는 것은 의회 폭동 사건의 진실이나 그 가해자와 피해자와 관련된 사건의 전말이 아닙니다. 사면 초가로 내몰린 트럼프가 이 사건을 상기하면서 고백한 암호화폐에 대한 소중한 발견에 대한 내용입니다. 그 내용은 이렇습니다. 당시 우리 가족이 공격받았고 우리 회사가 공격받았다. 시스템은 정말 악의적이었고 우리를 지옥으로 몰아넣었다. 우리가 이런 공격을 겪지 않았더라면 나는 비트코인과 암호화폐 산업에 지금만큼 눈을 뜨지 못했을 것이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우리 속담을 다시 한번 인용합니다. 과부의 서러움은 호라비가 안다고 했습니까?
트럼프가 어떻게 비트코인을 알 수 있었겠습니까? 당해봐야 합니다. 여러분은 지금 자신이 가지고 있는 통장의 잔고가 영원히 자기 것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천만의 말씀입니다. 불과 우리나라에 있었던 며칠 전 십이월 삼일 국회로 들어오는 전기줄을 끊어버리고 동작 그만한 다음에 은행 계좌 동결해버리면 여러분들의 자산은 여러분들의 것이 아닙니다. 긴 말 하고 싶지 않습니다. 비트코인 공부하지 않고 지루하다고 불평하시는 분들은 마이크로소프트 주주들의 결정에 박수를 보내시든지 비트코인 팔아서 수익 실현하시든지 비트코인의 진정한 가치를 알기 위해 구태여 우리가 폭동이나 전쟁을 체험할 필요는 없지 않겠습니까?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다시 한번 정중히 부탁드립니다. 비트코인 호들러였습니다. 빰.